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화요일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날이 쌀쌀해지고 있는데 나가실 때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서 몸 건강 챙기시길 바라면서 제가 준비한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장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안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해시 레이트나 난이도 하락 등 그리 반갑지 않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거래량 또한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데이터 분석 및 제공 플랫폼인 토큰 게이저에 따르게 되면 십팔 일 십팔 시 기준 비트코인 글로벌 평균 시세는 팔천사백칠십칠 점 사이 달러, 시가총액이 천오백이십팔억 구천육백육십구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 내 비트코인의 최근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일억 오천백육십이만 달러를 기록하면서 전날 대비 소폭 감소했다고 하네요. 네, 주요 거래소의 비트코인 거래량이 소폭 위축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중국에서도 안타까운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의 시 주석 블록체인 관련 발언으로 인하여서 그 열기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었죠. 네, 항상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언제나 사기꾼들이 있는 것 같네요. 중국의 국영 방송사가 블록체인 투자 사기에 대해 집중 보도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묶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의 국영 방송사가 블록체인 투자 사기를 집중 보도했다고 합니다. 외신에 따르게 되면 중국 관영 중국 중앙 방송 간판 프로그램 초점 취재가 십팔 일 블록체인 투자 사기와 관련한 내용을 집중적으로 다뤘다고 합니다. 네, 방송에 따르게 되면 지난 십오 일까지 중국 내 블록체인 관련 재판 문건은 오백육십육 건에 달했고 이 중 상당수가 암호화폐와 관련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네, 방송에 출연한 업계 관계자는 중국 내 블록체인 투자 열기와 관련해 정부는 규제를 강화해야 하며 특히 암호화폐 관련법을 제정해야 한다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다음 기사에는 중국 국영방송사가 또 한 번 나오는데 사기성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많다 언급을 했습니다. 십팔 일 블록체인 관련 내용을 집중 다루면서 블록체인 투자 열풍에서 가장 심각한 해를 끼치는 것이 암호화폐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 방송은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블록체인, 금융, 화폐 관련 내용을 마구 섞어 일반 대중의 분별력을 떨어뜨리는 등 사기성이 짙다 설명을 했는데요. 네, 이어 이제 공기 코인은 칠백오십오 종, 다단계 코인은 백이 종에 달한다 덧붙였습니다. 네, 마지막 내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내 진짜 블록체인 기업이 전체의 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내용인데요. 네, 중국 관영 중국 중앙방송 간판 프로그램 초점 취재가 십팔 일 블록체인 투자 사기와 관련된 내용을 집중적으로 다룬 가운데 중국 국가인터넷 긴급센터 인터넷 금융안전 기술 중점 실험실 총괄 우전이 해당 프로그램 인터뷰에서 중국 기업명에 블록체인 단어가 포함된 곳 혹은 블록체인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약 삼만 이천 곳이나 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 블록체인을 보유하거나 자체 블록체인을 보유한 기업은 전체의 십 퍼센트도 채 안 된다 지적을 했습니다. 네, 중국 내에서 진짜 알짜배기 기업들은 별로 없다는 소식이었죠. 최근 중국 정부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관해서 사기 행각에 대해서 집중 단속한다는 말이 이제는 실감이 나는 것 같은데요. 네, 중국의 인구수가 많은 만큼 이런저런 사람들이 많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과연 앞으로 중국 내에서 이루어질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관련 행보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 좋은 소식들이 나오는 와중에도 긍정적으로 보는 애널리스트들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조금 더 싸게 사려다가 나중에 크게 후회한다는 언급을 한 애널리스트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 십 퍼센트 하락 기다리다 사천 퍼센트 수익을 놓칠 수 있다며 언급을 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데일리 호들에 따르게 되면 최근 암호화폐 전문 애널리스트 레트 캐피탈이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는 투자자들은 사천 퍼센트의 상승 기회를 놓칠 수 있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 그는 비트코인은 반감기 도래 이후 기하급수적인 가격 상승을 나타내는 경향이 있다면서 앞선 두 번의 반감기에서 비트코인은 각각 반감기 전 대비 삼천사백이십 퍼센트, 사천팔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네, 꾸준한 비트코인 매집을 통한 투자 수익을 노려야 한다며 더 떨어지면 사야지 하고 기다리기만 하다가 거대한 투자 기회를 놓칠 수 있다 설명을 했네요. 네, 십 퍼센트 하락을 기다리다가 사천 퍼센트의 수익을 놓칠 수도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의 긍정적인 시그널을 포착했다는 애널리스트들도 나오고 있는데 과연 어떤 내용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애널리스트는 이제 알트코인 시장의 긍정적 시그널을 포착했다 언급을 했습니다. 금융 전문 미디어 에프엑스 스트릿이 암호화폐 전문 분석기관 와이스 크립토 레이팅스의 수석 애널리스트 후안 빌라베르데의 분석을 인용하여서 지난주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인 보합 흐름을 나타낸 가운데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작은 알트코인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포착됐다 분석을 했습니다. 네, 이와 관련해 애널리스트들은 이제 지난주 이더리움과 XRP, 라이트코인 등 대형 알트코인을 제외하더라도 알트코인의 시장의 시가총액 증가 및 시세 상승폭은 긍정적인 수치를 기록했다며 또한 암호화폐 시장 내 비트코인의 시가총액 점유율도 구월 초 기록한 육십구 점 구 퍼센트 낮아진 육십육 점 삼육 퍼센트를 기록했다 설명을 했네요.
네, 알트코인의 시장이 긍정적인 미래를 볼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현재 투자 심리가 약해진 것뿐만 아니라 높아가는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게 되면 과연 알트코인의 대상승장이 찾아오긴 할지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네, 많은 투자자분들이 기다리는 알트코인의 대상승장, 이번 연말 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이저 탑 텐 코인들 가격 전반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하락을 면치 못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하며 구백구십만 원대, 이더리움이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십일만 오천 원대, 리플 XRP가 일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가량 하락하며 삼백오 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전날 대비 크게 다르지 않은 육십오 점 구 퍼센트로 아직까지 매우 강력한 암호화폐의 비트코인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테더의 대규모 이체 소식이 자주 나오며 비트파이넥스의 문제가 다시 대두되었었죠. 한 미국의 교수들은 논문까지 발표했었습니다. 바로 이천십칠 년의 대상승장이 비트파이넥스와 테더의 시장 조작이라는 내용이었는데요. 네, 이에 비트파이넥스와 테더 측에서는 절대 아니라며 부인을 했었죠. 네, 마켓 분석 전문 업체 또한 십칠 년 강세장은 테더의 시장 조작이 아니었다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롱 해시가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강세장은 테더발 시장 조작이 없었다 언급을 했습니다. 암호화폐 마켓 분석 전문 업체인 롱해시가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의 강세장에 테더가 개입했다는 가설은 어불성설이다 주장을 했는데요. 네, 이와 관련해 롱해시 측은 테더가 유에스디티가 비트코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기 위해서 테더 구매력이라는 지수를 추산했다고 합니다. 해당 지수가 높은 수치를 기록할수록 테더에서 시장된, 시작된 시장 조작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의 강세장 기간 테더 구매력 지수는 여름까지 꾸준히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여름 수치를 기록한 후에 최고 수치를 기록한 후에 구매력 지수는 연말까지 하락 추세를 나타냈었는데, 또한 해당 지수는 비트코인 약세장 기간 대폭 상승하며 이천십팔 년 연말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하네요. 네, 약세장 때 테더 구매력 지수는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하며 영향력이 더 컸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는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강세장이 테더발 시장 조작에서 시작됐다는 가설과 모순된다 설명을 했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강세장은 테더와 무관하다 내용이었습니다. 십칠 년 자체의 강세장이 테더와 무관하다는 내용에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십칠 년을 제외한 테더의 발행과 비트코인 가격과의 상관관계는 이상하리만큼 맞아 떨어지고 있는데요. 네, 오죽하면 테더의 발행이 비트코인의 상승이다라는 내용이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정설로 돌고 있을까요? 심증은 있지만 물증은 없는 상태인데 청문회도 열었지만 속 시원한 대답은 들을 수 없었죠.
과연 앞으로 어떤 식으로 비트파이넥스와 테더의 문제가 대두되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일같이 나오는 소식이 있죠. 바로 리브라에 관한 소식인데요. 혹시 그거 알고 계셨습니까? 페이스북 측에서 십일월 십이일 페이스북 페이라는 것을 출시했습니다. 네, 리브라와 같은 송금 기능인데 이것이 리브라와 어떻게 다른지, 리브라는 어떻게 되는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이스북 페이, 리브라와 다른 점은 페이스북은 암호화폐 프로젝트에 리브라 멤버로 참여하고 있죠. 리브라 프로젝트의 목적은 전 세계 사람들이 저렴한 수수료로 송금할 수 있는 암호화폐를 발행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나 리브라 협회의 결제 부문 파트너가 이탈하면서 미국 상하원 의원들이 리브라의 위험성을 강조하는 등 갈 길이 순탄치 않고 있는데요. 네, 그런 와중에 십일월 십이일 페이스북이 새로운 결제 서비스 페이스북 페이를 출시했습니다. 네, 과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페이스북 페이는 무엇이고 리브라와 어떤 점이 다를까요? 네, 페이스북 페이는 어디에 어떻게 쓸까요? 페이스북 페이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과 페이스북 메신저 내에서 돈을 송금하고 결제할 수 있도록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현재는 미국에서만 사용이 가능한데요. 네, 그러나 페이스북은 추후 페이스북 페이를 사용할 수 있는 지역을 확대하고 페이스북이 운영 중인 인스타그램과 왓츠앱에서도 이용할 수 있게 하겠다 밝혔습니다. 네, 그렇다면 페이스북 코인은 어디에 쓸까요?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홈페이지에 따르게 되면 페이스북 페이를 이용해 친구에게 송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페이스북을 통해서 상품을 구매하고 기부까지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천십팔 년 팔월 시작한 페이스북 비디오 서비스 페이스북 워치에서 콘텐츠를 사거나 게임 이벤트 티켓을 구매할 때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페이스북 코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용자는 별도의 결제 앱을 내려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페이스북 계정이 있다면 계정 설정 탭에 들어가 페이스북 페이를 눌러 결제 수단과 연동하게 되면 됩니다. 현재 지원되는 결제 수단은 신용카드, 직불카드, 그리고 페이팔인데 추후에는 페이스북 계정이 없어도 왓츠앱 또는 인스타그램 계정만으로도 페이스북 페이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하겠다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용하는데 별다른 수수료도 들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네, 페이스북 계정과 결제 수단 등록을 마치면 메신저에서 대화하며 돈을 송금할 수 있고 모임 후 친구들에게 대화에 초대해 비용을 나누어 결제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페이스북 앱이 앱을 벗어나지 않더라도 즉각적으로 돈을 보내고 받을 수 있고 상품을 바로 결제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네, 그렇다면 궁금하죠. 리브라와 무엇이 다를까요? 현재 서비스되는 국가는 미국으로 제한되어 있으나 페이스북 코인도 리브라의 발행 취지처럼 계정만 있다면 누구나 수수료 없이 돈을 받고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나 페이스북 코인과 리브라 사이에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우선 페이스북 코인과 리브라 서비스는 운영 주체가 다릅니다.
페이스북 코인의 서비스 제공자는 페이스북입니다. 반면 리브라는 오픈소스 프로젝트로 스위스 제네바에 기반을 둔 비영리 단체이죠. 기존 기술 통신 분야 기업에서 블록체인 벤처 캐피탈과 기업 그리고 비영리 단체들이 리브라 멤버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암호화폐 프로젝트로 언급되지만 사실 페이스북이 단독으로 이끌고 있지는 않죠. 네, 그렇지만 청문회가 열릴 때 페이스북 인사가 참석해 리브라에 관해 설명해 왔습니다. 지난 칠월 미 상원 하원 금융위가 개최한 청문회에서는 페이스북 messaging product 부사장이자 칼리브라 대표인 데이비드 마커스가, 그리고 시월에는 마크 저커버그가 단독으로 출석을 했었죠. 네, 그러면서 청문회에서는 저커버그는 나는 페이스북 입장을 대변할 뿐 리브라 전체 입장을 대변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네, 그러면 페이스북 페이는 안전할까요? 리브라를 주제로 열린 청문회에서는 의원들은 리브라가 사용자를 보호하는지, 사용자의 개인정보가 페이스북에 공유되지 않는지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페이스북 페이는 어떤 사용자 보호 정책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페이스북 페이는 결제 수단으로 등록된 카드와 계좌번호는 암호화하여 안전히 저장할 것이고 보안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사용자가 페이스북 페이를 이용할 때 비밀번호, 터치 및 얼굴 인식과 같은 생체 인증 방식을 추가로 설정해 보안 수준을 높일 수 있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네, 보안뿐만 아니라 페이스북이 페이스북 페이를 이용할 때 어떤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어디에 활용되는지도 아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페이스북은 사용자가 페이스북 페이를 어떤 상품으로 결제를 했는지 정보를 수집해 사용자가 관심을 둘 만한 광고를 제공하는데 사용하겠다 밝혔는데, 그렇기에 사용자의 결제 수단, 그리고 거래일, 그리고 상품 배송에 필요한 연락처를 수집할 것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용자가 내가 무엇을 샀는지 볼 수는 없다고 하네요. 네, 페이스북 페이와 리브라의 차이점을 보았습니다. 언뜻 보면 비슷하면서도 다른 두 송금 시스템인데요. 네, 일각에서는 페이스북 체계에서 돌아가는 결제 시스템이라는 점에서 리브라와 목표가 비슷하다고 언급을 하면서 현재 멈춰있는 리브라가 재개될 때까지 글로벌 결제망을 구축해 시장을 우선 확보하려는 의도로 보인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이 의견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죠. 현재 리브라가 전 세계의 뭇매를 맞으며 언제 출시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리브라의 길잡이 역할로 페이스북 페이를 미리 런칭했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아무리 아무리 찾아봐도 페이스북 페이를 준비 중이라는 기사나 발표를 눈 씻고 봐도 찾아봐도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쯤에서 이제 합리적인 의심이 들 뿐입니다. 전 세계의 욕을 먹고 있는 리브라를 잠시 넣어두고 페이스북 페이라는 비슷하지만 다른 시스템으로 길을 먼저 닦아놓겠다. 페이스북 페이를 급하게 만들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네, 이 페이스북 페이에 관해서도 분명히 각 기관들의 언급이 무조건 나올 겁니다. 네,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될지, 이 페이스북 페이가 리브라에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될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브라와 더불어 매일같이 나오는 소식, 리플 엑스알피에 관한 소식이 오늘도 나왔습니다. 리플의 전 씨이오이자 현 스텔라루멘의 창업자 제드 맥켈럽이 계속해서 엑스알피를 판매해왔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데 아직까지 사십오억 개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드 맥켈럽이 받은 엑스알피의 절반은 판매하고 약 사십오억 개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천십칠 년의 상승장의 정점은 수많은 암호화폐 백만장자와 엉, 몇 명의 억만장자를 낳았는데요. 네, 리플의 공동설립자이자 스텔라의 공동설립자인 제드 맥켈럽은 리스트에 오른 몇 안 되는 사람들 중 한 명이었다고 합니다. 네, 맥켈럽은 이천십삼 년 리플을 떠나면서 구십억 엑스알피를 보유했고 리플과 계약을 맺어 대규모 XRP 덤핑이 발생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네, 그러나 맥켈럽은 엑스알피를 대량으로 판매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지만 한 활동적인 XRP 회원은 이러한 주장을 잠재웠습니다. 네, 트위터 사용자 레오디나스는 리플이 맥켈럽 XRP 판매 지갑에 엑스알피를 보내기 위해 사용한 계정을 확인하고 공동 창업자가 시간에 따라서 엑스알피를 판매를 도표를 작성했습니다. 레오디나스는 트위터에 다음과 같이 글을 남겼는데요. 네, 이것들은 네, 제드의 엑스알피를 판매하는 지갑으로 보내진 엑스알피다. 엑스알피가 거기 도착하면 항상 판매됨으로 이를 코인 마켓캡 거래량과 비교하여서 제드의 엑스알피가 판매되는 금액을 유추할 수 있다. 리플의 맥켈럽 엑스알피에 대한 지배력을 가지고 있고 그것은 비트스탬프 거래소를 통해 엑스알피를 판매한 세 개의 다른 계정과 한 개의 계정으로 보유를 하고 있다. 네, 따라서 레오데니스가 언급한 지갑 주소는 리플과 연관이 되어 있으며 그들의 지갑에서 맥켈럽의 엑스알피를 판매하는 주소로 엑스알피가 이동하는 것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네, 트위터 사용자가 제공한 차트는 XRP 판매에 주의를 기울이고 일일 코인 마켓캡 거래량과 비교를 했는데요. 네, 이 차트는 맥켈럽의 XRP 판매량과 코인마켓캡의 XRP 판매량과의 유사점을 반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위터 사용자들은 전체 볼륨의 엄청난 퍼센트가 가짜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 리플과의 거래에 따라 XRP 판매가 이루어졌으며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유월 사이에 매도가 없었던 기간을 보였는데 이는 맥켈럽의 XRP 판매가 시장 불안을 야기할 수 있는 큰 수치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이천십육 년 이월 계약이 몇 가지 세부 사항을 수정한 후에 새로운 거래는 맥켈럽에게 이십억 엑스알피를 기부할 것을 요청을 했고 오십삼억 XRP 소유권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리플은 그것이 풀리는 것을 통제할 것이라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약 사십오억 개가 더 남았다는 말이죠. 네, 최근 리플사가 이제 제드 맥케일럽에게 일억 개의 엑스알피를 송금하면서 덤핑하는 것이 아니냐는 내용이 돌았었는데요. 제드 맥케일럽이 포함된 이체 소식이 중요한 이유는 그가 지난 몇 년 동안 XRP 매도를 시도해왔다는 점 때문이죠. 네, 이에 리플사는 소송을 통해 그의 XRP 대량 판매를 제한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켈럽을 비롯한 XRP 고래들이 장외 거래를 통해 엑스알피를 대량 매도했다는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네, 그만큼 리플 엑스알피의 투자자들은 제드 맥켈럽과 엑스알피에 연관이 된 내용이 나오게 되면 가슴이 덜컹하게 됩니다. 네, 과연 제드 맥켈럽은 남은 사십오억 개를 어떻게 하게 될까요? 만약 판매하게 된다면 그 영향이 XRP 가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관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전 페이팔 씨에프오 계좌를 해지했다고 하는데 이유가 비트코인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미국 대형 은행이죠. 보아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글로벌 온라인 결제 서비스 회사 페이팔의 최고 재무 책임자를 역임했던 로로프 보타의 은행 계좌를 해지했습니다. 네, 십팔 일 로로브 보타 전 최고 재무 책임자는 트위터를 통해서 이십 년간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고객이었는데 오늘 내 계좌가 해제됐다는 통지를 받았다라면서 이 같은 결정에 아무런 설명도 없었다 밝혔습니다. 네, 보타 전 최고 재무 책임자가 이 같은 통지를 받은 것과 관련해 계좌 해지 원인으로 비트코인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날 탈중앙화 아이디 플랫폼 시빅의 비니 링햄 대표는 비트코인을 산 적 있냐라고 답변을 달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테크크런치의 공동 설립자인 마이클 에링턴 또한 트위터를 통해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실리콘밸리의 탑 파이브 벤처 capitalist 중에 한 명의 계좌를 해지했다라며 내 유일한 추측은 그가 비트코인을 샀다라는 것이다 밝히기도 했네요. 네, 이어서 페이스북 암호화폐 리브라를 이끌고 있는 칼리브라의 데이비드 마커스 또한 명백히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타켓 고객으로 분류되지 않았다고 답글을 달았는데요. 네, 이 같은 소식을 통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는 타인의 돈을 통제하는 중앙 집권적 주체에 대해 주목하며 비트코인의 경우 이용자가 개인키를 제어하지 않는 한 제삼자가 접근을 차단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와 더불어서 트론의 CEO 저스틴 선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계좌 해지 통보를 받았습니다. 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의해 페이팔의 전 임원이자 주요 벤처 투자자로 로프 보타가 계좌가 해지된 후에 트론의 설립자인 저스틴 선도 계좌가 해지됐다는 동일한 통보를 받았습니다. 네, 이십 년 동안 보아의 고객이었는데 오늘 그들이 더 이상 나를 고객으로 삼지 않겠다는 통보를 전해왔다. 전혀 설명도 없이 말이다. 흥미롭게도 트론의 창업자 저스틴 선은 그의, 그의 트윗에 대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보아가 자신에게 같은 조치를 취했다고 응답을 했는데요. 네, 저스틴 선은 본인의 트위터에서 팔 년 동안 보아의 계좌를 가지고 있다가 계좌 해지 통보를 당했다라고 적었습니다. 네, 지금 이는 비트코인 때문에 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거에 대한 내용이 더욱더 나오겠죠. 내용 접하는 대로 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블록체인 특허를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고 암호화폐 친화적인 은행이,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 내용 접하는 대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국세청의 수사기관이 비트코인 에이티엠 및 키오스크를 조사한다고 합니다. 존 포트 미 국세청 수사관은 규제당국이 비트코인 에이티엠과 키오스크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세금 문제를 조사하고 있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포트는 아이알에스가 이제 암호화폐와 같은 신기술의 불법 사용을 조사하기 위해 법 집행부와 협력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우리는 에이티엠 및 키오스크들을 살펴보고 있고 은행 계좌에 연결할 수, 연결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들, 다시 말해 만약 당신이 현금을 넣고 비트코인을 인출할 수 있다면 명백히 우리는 키오스크를 사용하는 사람과 자금의 출처가 무엇인지 그리고 키오스크의 운영자들에게도 잠재적으로 관심이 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그는 고객 확인과 자금 세탁 방지 규정을 준수해야 한다며 암호화폐 과세 문제는 새롭게 대두되는 위협이다. 암호화폐 공간은 본질적으로 투명성과 가시성이 결여돼 있어 비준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네, 암호화폐 미디어 에이엠비 크립토에 따르게 되면 영국 정부의 지원을 받는 정책 연구 태스크포스 팀 로우테크 딜리버리 패널이 최근 디지털 자산과 smart contract의 법적 불확실성을 다룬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네, 해당 패널은 영국 고등법원장 제프리 보스가 주도를 했는데 성명은 암호화 자산은 거래 가능한 재산으로 간주되고 smart contract는 잉글랜드 웨일스법에 따라 강행 가능한 합의로 인정될 것이다 명시를 했습니다. 네, 제프리 보스는 법률 용어로 암호화 자산과 smart contract는 의심할 여지 없이 미래를 나타낸다며 우리의 성명이 기술, 법률, 커뮤니티와 글로벌 금융 서비스 산업의 마켓 신뢰, 법적 확실성, 예측 가능성을 제공하는 데 기여하기를 바란다고 언급을 했네요. 네, 암호화폐 미디어 에이엠비 크립토에 따르게 되면 이더리움 공동 창시자 조셉 루빈이 최근 인터뷰에서 충분히 분산화된 네트워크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다른 암호화폐 프로젝트와 달리 규제 당국과 뭔가를 협상할 필요가 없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그는 이더리움과 견줄 만한 기술적으로 훌륭한 프로젝트도 마찬가지라며 물론 매우 어렵긴 하겠지만 말이다. 그리고 관련 기술은 증권법을 준수하는 한 그리 중요한 건 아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어 암호화폐 프로젝트는 좋은 마케팅 프로젝트와 좋은 경쟁사로 나눌 수 있는데 저스틴 선이 이끄는 트론이 좋은 마케팅 프로젝트에 속한다고 언급을 했네요. 네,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게 되면 웹브라우저 개발사 오페라 산하 디지털 결제 솔루션 개발업체 오페이가 일억 이천만 달러 규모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한다고 합니다. 네, 세퀘이아 캐피탈 차이나, 소프트뱅크 아시아, 아이디지 캐피탈, 메이탄 딩핑, 그리고 가오룽, 소스코드 캐피탈, 비에이아이 등 해당 투자 라운드에 참여를 했다고 하는데요. 네, 오페이는 이번 투자 유치로 나이지리아를 넘어 케냐, 가나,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 디지털 솔루션 결제 적용을 확대할 계획이다 밝혔네요.
네, 암호 자산 전문업체 체인 파트너스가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 비트코인 클라우드 마이닝 상품을 업계 최저가로 할인 판매하는 블랙 프라이데이 위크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클라우드 마이닝이란 이제 채굴 장비나 장소를 고객이 구매하거나 임대할 필요 없이 모든 과정을 체인 파트너스에 위탁하는 대리 채굴 서비스를 의미하는데요. 체인 파트너스는 전세계 클라우드 마이닝 업체 중 이보다 저렴한 가격을 제시하는 곳이 있으면 차액을 보상한다 밝혔습니다. 네, 라인의 씨이오는 라인과 지홀딩스가 암호화폐 거래소 등 금융사업 확장에 대해서 포부를 밝혔습니다. 암호화폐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 재팬에 따르게 되면 십팔 일 네이버 일본 자회사 라인과 야후재팬 운영사 지홀딩스가 도쿄에서 기자회견을 연 가운데 데자와 다케시 라인 씨이오가 라인과 지홀딩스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다. 금융사업을 확장해 나가겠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야후재팬과 라인은 각각 타오타오, 비트맥스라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는데 다만 양사 간 경영 통합 작전은 내년 시월에 마무리될 전망이라고 하네요. 네, 이십팔 일에는 바이낸스 체인의 mainnet 업그레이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중국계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자체 블록체인 바이낸스 체인 testnet이 성공적으로 업그레이드됨에 따라 바이낸스 체인 mainnet 검증 노드가 블록 높이 네, 오일사육칠 팔공공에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기로 했다 동의하고 공지를 했습니다. 네, 한국 시간으로는 십일월 이십팔 일 십사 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클레이튼 블록체인 기반 명품 거래 플랫폼도 출시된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공포 탐욕 지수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crypto 공포 탐욕 지수 같은 경우는 전날과 같은 삼십팔을 기록하면서 계속해서 공포 단계가 유지되고 있는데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십팔이면 정말 암호화폐 시장 투자하기 무섭다, 어렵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코인마켓캡에서 가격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XRP 기준 삼백오 점 팔구 원인데요. 에프 오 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네, 삼백사 점 칠구 원으로 소폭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말 이 소폭 하락이 대상승장으로 가는 발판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